지난 19일 우리대학교 사회학과 류석춘 교수가 발전사회학 강의에서 위안부는 매춘 산업의 일종이라고 발언해 논란이 됐습니다. 학생이 주장을 반박하자 류 교수는 학생을 상대로 궁금하면 한번 해볼래요 라고 대응했습니다. 학생들은 류 교수의 발언이 학생을 상대로 매춘을 권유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며 이는 개인에 대한 인격 모독이자 성희롱이라고 반발했습니다. 사회학과 학생회는 22일 강의 중 혐오 발언을 자행한 류석춘 교수를 강력히 규탄한다는 내용의 대자보를 붙여 입장을 표명했습니다.
수업 중 학생과의 질의응답에서 그런 성희롱 발언을 했다는 건 교수 학생 간 위계를 이용한 명백한 폭력이었다고 생각하고요. 실제로 당시 강의실에 있었던 많은 수강생이 불쾌감을 느꼈고, 이는 교육자로서는 해서는 안 될 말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이에 대해 류 교수는 23일 공식 입장문에서 학생들이 같은 질문을 반복하기에 궁금하면 학생이 조사를 해보라는 취지의 발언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. 한편 학생들은 류 교수의 강압적인 수업 분위기도 지적했습니다. 강의실 내에서 이뤄진 건 자유로운 토론이 아니라 폭력적인 의견 강요였단 겁니다. 이와 같은 논란에 대해 사회학과 학생회, 사회과학대학 운영위원회 및 중앙운영위원회는 류 교수가 해당 발언을 사과하고 학교 본부가 징계를 내릴 것을 요구했습니다. 논란이 불거지자 우리대학교 측은 23일 류 교수의 발전사회학 강의를 중단하고 공식 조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. 발전사회학 강의가 임시 휴강된 가운데 기존 수강생들을 위한 대책 또한 조속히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YBS NEWS 이다현입니다.